새해 새로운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날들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저 그리고 세상의 교회들에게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계획을 하고 새로운 것을 이루려 그 마음에 다짐을 합니다. 믿음으로 새날들을 계획하시고 다짐하는 분들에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한 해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맞는 새해, 매년 맞는 새해, 그 새해에 우리 마음들을 좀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는 몇 가지 질문할 수밖에 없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세상은 물론이요, 그리스도의 사람들도 혹은 교회들도 하나님의 기대하심에 합당하지 않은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특히 교회라면 하나님 뜻에 합당한 새날들, 새로운 기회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새로 주신 기회를 세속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우리의 바람으로 사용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합당하지 않는 계획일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 다른 교회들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 교회에 대한 문제요. 바로 저에 대한 문제요. 바로 우리에 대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러므로 해서 정말 여러분의 인생의 은혜를 누리는 2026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2026년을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으로 한 해를 여러분과 함께 보내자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기도하고 그 은혜에 합당하게 정말 그 1년을 보낸다면 하나님이 감사하는 우리를 하나님의 손으로 친히 인도하실 것을 믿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이 2026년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능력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clears throat> 그것이 제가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의 말씀을 여러분과 은혜로 나누려는 이유입니다. 먼저 12절로 15절의 말씀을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굉장히 좋게 말하면 역동적인 교회였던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사회 자체가 좋은 말로 하면 지금의 사회와 하나도 다를 것 없는 굉장히 치열하고 역동적인 사회 도시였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 12절로 13절을 보면 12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13절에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아멘.
사실은 바울이 부탁한다라고 급하게 편지를 보낼 만큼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교회 자체는 늘어나고 교회 자체는 외형적으로는 부흥하고 있는데 불협화음이 있었습니다. 힘들죠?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회에서 불협화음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아픔 중에 하나입니다. 바울은 14절과 15절에서 교회들에게 계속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요즘 우리가 하는 우리의 보통 이야기로 하면 목사님 말로는 쉽죠 라는 권면입니다. 목사님 말로는 쉬운데 그게 됩니까? 여러분과 제가 세상을 살면서 당하는 어려움들, 그건 말로 형용할 수 없습니다. 어떨 실질적인 폭력을 당하기도 하고 사기를 당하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그런 사기나 실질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일터에서도 부당한 대우를 받기도 합니다. 교회 내에서도 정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아프게 한 사람들은 말 잘하는 사람들이요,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그렇습니다. 할 일은 많은데 핑계와 말로 때우는 사람들, 헌신하는 사람들을 힘 빠지게 하는 사람들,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 절차가 안 됐다고 시비 거는 사람들도 교회 안에 있습니다. 세상은 더 험하죠. 지금도 종업원과 사장님과의 관계 혹은 상사와 부하 직원 사이에 일어나는 일, 물리적인 폭력은 아니더라도 말과 상황으로 주는 폭력이 아직도 21세기에도 있습니다. 그러니 2000년 전에 데살로니가 사회의 직장은 어떻겠습니까? 억울하고 사실은 견디기 힘든 일이죠. 한 직장에서 오래 다니고 승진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뭐 종업원만 그런 건 아니죠. 스몰 비즈니스를 겪으면서 당하는 종업원 때문에 당한 어려움들, 경쟁 가게와 업체와 당했던 모함들, 거짓말을 해야 살아남는 세상. 그래서 사기치고 당하는 놈이 바보라고 여기는 것이 세상의 논리입니다.
2000년 전 데살로니가 사회를 너무 오늘날의 시대와 비교하는 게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시면, 데살로니가는 그리스 남부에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한때는 마게도니아의 수도였고, 그리고 로마 시대는 그리스 지역에서 혹은 지금도 그리스 반도에서 두 번째 가는 큰 도시입니다. 정치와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상업, 무역을 하는 도시나 정치적 중심지가 되면 이게 살벌한 돈이 오가고 말로 권력을 잡는 곳이니 아주 정말 치열한 도시가 됩니다. 데살로니가 도시가 그런 도시였습니다. 말로서 모든 것을 다 하고, 그 도시에서 살려면 거래할 자본이나 권력이 없으면 무엇으로 데살로니가에 살아남아야 합니까? 노동이죠. 몸으로 때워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세상은 정치적 중심지고 무역, 상업이 발달하고 그리고 자본과 권력이 없으면 몸으로 때워서 노동으로 살아야 하는 도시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선하게 살면 손해보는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험한 도시에서 신앙을 가진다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니 그 교회도 험했을 겁니다. 그런 일반적인 상황에 이때 박해가 시작됩니다. 그리스도인들만 찝어 사는 박해가 이때가 시작됩니다. 험한 세상에서, 험한 도시에서 생존하고 믿음을 가지는 것만도 어찌 보면 대단한 일인데 박해까지 더해지는 상황입니다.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모두 다 위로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위로해주고 대접하기보다는 교회 안에서 들어오면 이제 넉넉고 대접받고 위로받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현대교회의 상황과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것이 어떻게 보면 사회에서 다른 사람을 돕는 일보다 더 어려워지는 게 교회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현대 교회에서도 거의 비슷하게 일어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더 아픈 일은 어떤 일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선한 믿음을 가지고 지쳤을 때 오는 유혹이 뭐냐면 이단과 우상의 유혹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또한 이 이단과 우상의 유혹에 직면해 있게 됩니다. 특별히 교회 생활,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건 분명한데 세상이나 예수 그 교회 생활 이렇게 힘드니까 바라는 마음이 예수여 어서 오십시오. 종말론에 빠지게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너희끼리 화목하고 격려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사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 험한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은혜 중에 정말 귀하고 귀한 은혜가 너희끼리 화목하고 격려하고 사랑해야 하는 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내에서도 너희끼리 화목하고 격려하고 사랑하는 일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다면 불가능한 일이냐? 하나님은 바울의 입을 통해서 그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교회의 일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 사회에서 살아남는 것이 어려운 상황에서 권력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상업적인 능력이 있어서 부를 가지고 있지 않은 일반 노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교회에 나오잖아요. 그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얻는 방법. 그것은 인간적인 관계의 문제로 교회 내 문제들을 해결하고 인간적인 권면과 반복적인 의미 없는 성경 공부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16절, 17절, 18절에 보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어떻게 보면 좀 지나친 표현이기도 합니다만은 16절, 17절, 18절의 말씀은 12절, 22절의 말씀 전체가 혼탁한 아주 어지럽힌 세상을 보여준다면 16절, 17절, 18절은 그 안에 피어있는 한 송이 꽃 같은 말씀입니다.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말씀에 잘 안다, 그렇죠? 쉬지 말고 기도라. 이거는 이해하겠어요. 기도하면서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그 말씀의 순서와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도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그러나 그 첫 길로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 먼저 들어간 것이 사실 우리가 받아들이기 좀 어려운.
이 말씀의 순서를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기뻐하라 했다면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회복하고 새로운 도전에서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는데 기뻐하는 것이 첫째인데 무엇을 기뻐하고 왜 기뻐하고 어떻게 기뻐할 수 있는 거죠? 데살로니가 사회라는 사회도 살기 참 힘든 여건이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예수의 소망을 갖고 교회에 왔는데 이건 교회에서도 내가 대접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다, 내가 교회에서 섬기려 하는데도 교회 안에서도 평안을 얻지 못하는 상황에서 무엇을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영원한 죽음, 실제로는 죽지도 못하는 영원한 심판에서 우리의 죽지 않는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이 이상의 은혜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은, 구원은 영원히 죽지도 못하는 심판에서 소망, 기회를 은혜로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절망적인 우리의 인생에 새로운 문이 열린 것입니다. 이 땅에 살 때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세상에서 살 때는 항상 긴장해요. 속을까봐, 사기당할까봐, 업신여길까봐 그렇게 살던 연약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바울을 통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기쁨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정치적으로 마게도니아 사회에 출세한 권력을 잡거나 데살로니가 항구에 무역을 하면서 거기서 투자를 잘해서 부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의 문을 주시니까 우리가 기뻐하는 이유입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첫 번째 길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이 기쁨을 많이 잊어버렸어요. 우리 스스로에게 불행한 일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새로운 해를 시작하면서 무엇인가 이 세상의 어떤 허망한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는 것으로 2026년을 시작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의 계기가 무엇인지, 왜 우리가 예수를 만났는지 우리의 영혼이 새로 거듭나는 은혜 가운데 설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해서 정말 이 데살로니가 사회와 같은 험한 사회에서 지친 여러분의 영혼이 새로운 소망을 가지는 은혜를 여러분 다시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기쁨의 한 해를 맞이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죠. 복음의 은혜, 주신 소망, 새로이 주시는 이 기회이기 때문에 사실은 정말 기도를 통해서 더 간절히 하나님을 붙잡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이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에 대한 문제, 사실 우리는 이미 감사할 충분한 조건이 있죠. 그죠? 감사할 이유를 우리 스스로 납득하지 못하면 사실 감사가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억지로 감사하십시오 그런다고 이 감사가 여러분 예배 끝나고 하면 15분이나 갈까요? 못 갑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서 감사할 조건이 무엇인가? 이 감사는 2026년 우리가 미래를 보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미래는 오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와 연결되어 있는 거죠. 실제로는 우리가 어제건 오늘이건 내일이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것은 우리가 사람들이 그래서 무속에 빠지게 되죠. 하나님은 말씀해 주지 않으시니까. 그러니까 무속에서는 종종 이야기해 주니까 이단과 우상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우리의 미래, 오늘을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것인가? 성경에서 자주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때때로 기회 있을 때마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기회 있을 때마다 하시는 말씀, 오늘은 제가 이사야 46장 9절의 말씀을 통해서 들려드립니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으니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아멘. 믿음의 사람은 지난 일 중에 잊어버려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욕심, 우리의 욕망 때문에 특별히 새해 관련되는 것은 우리의 욕망 때문에 부족한 것 때문에 우리가 슬퍼하고 또한 우리가 악을 행한 것들은 반드시 잊어버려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 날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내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어떻게 임했는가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출애굽의 사건을 기억하라고 때때로 기회 있을 때마다 이야기하고 바벨론 포로되었던 그 포로의 시절을 잊지 말라고 하나님의 선지자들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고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의 기쁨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실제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아니라 미국과 한국의 일반적인 논을 이야기해서 하나님께서 미국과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 심지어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한국의 과거에 관해 정말 이러한 성장들이 한국 사람들이나 미국은 스스로 한 것처럼 생각하죠. 그렇죠? 지난 30, 40년 동안 한국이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사람들은 이것을 한국 사람들만 이뤄낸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으로 설명되지 않으니까 거기에 단어를 하나 더 붙이죠. 기적이라는 단어를 붙입니다. 사람이 할 수 없었던 일이었어요. 인류총 역사를 따져봐도 지금 한국이나 미국처럼 이렇게 잘 살던 사람이 있었던가요? 없죠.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부족한 것만 눈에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것으로 그리고 얼마나 아름답게 우리를 인도했는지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사실은 평균 이상의 것을 요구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것들이 우리의 욕망과 욕심에서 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한국 교회와 미국 교회가 받은 하나님의 축복만큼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만큼 우리가 그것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지 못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얼마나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 얼마나 배은망덕한 자녀입니까? 얼마나 불효하는 자녀입니까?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감사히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지속적인 인도하심 속에 살 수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하신 19절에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에서도 악이 받치는 상황이 많죠. 그 악이 받치는 상황에서도 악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힘, 그것은 우리의 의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와 함께 하셨는가를 내가 절감하고 기쁨과 감사 속에 있는 사람들은 악이 받치는 상황에서도 당당하게 그 악한 상황의 믿음으로 맞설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십니다. 여러분이 그 힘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이 아니라도 감사한다는 그 자체에는 힘이 있습니다. 어떤 힘이냐면 의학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이런 리포트를 합니다. 습관적으로 감사하는 말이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신체적 조건이 더 활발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같은 사람들을 행복하고 건강하게 하는 호르몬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예수 믿고 복 받으십시오. 예수 믿고 부자 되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도 가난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 믿는 사람도 항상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무엇이냐면 똑같이 어려운 상황에서 그 어려운 상황을 맞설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아픈 상황 속에 혼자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의 이거는 이제 의학이 아니라 인문사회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건데, 감사하는 사람들을 보면 첫째는 인간관계가 좋아지더라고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보다 상처받는 일들이 적어진다. 그리고 사회학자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는 감사하는 사람이 창의력이 더 있다. 새로운 일을 돌파하는 어떤 지혜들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틈새를 보는 힘을 가지고 있대요, 그 사람들은. 감사함으로 새로운 일을 하는 능력, 세상을 보는 보다 높고 넓은 안목을 감사함이 준답니다. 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기는 어려워요. 왜? 탐욕이라는 유혹에 우리가 빠져있기 때문에. 부족함에 아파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는 배은망덕한 것이요, 탐욕에 빠져있는 것이죠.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더 가질까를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투정하는 것보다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을 더 줄여야 하는가를 고민해야 됩니다. 그것이 현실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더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도울 것인가를 고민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사실은 실질적인 우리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염려한다는 것은 내일을 걱정하는 것이죠. 그렇죠? 내일을 걱정하는 것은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기뻐하고 감사함으로써 우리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내일을 맞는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전적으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이 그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시편 50편 23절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아삽의 기도인데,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여러분과 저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길은 바로 축복의 길입니다. 그렇죠? 그 이상 축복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과 함께하신 지난 시간을 우리가 잊지 말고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일의 염려는 하나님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감사함으로 세상에 맞섭니다. 우리가 당하는 교회의 어려움들, 세상에서 사는 어려움들, 맡길 때 새로운 날, 새로운 기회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실 것인가 리스펙, 기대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니 기뻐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맞서서 무엇인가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은 우리를 믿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 어떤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일이 드러나시기를 우리에게 기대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2026년 감사함으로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일 1월 5일을 인도하실지 기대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제 가슴 속에 남아있는 그 뉴스는 앞으로 10년 이내에 미국 교회 4분의 1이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지키기 위해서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길 수 있는 2020년은 감사함으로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믿기 때문에 상황에 상관없이 감사함으로 2026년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